많은 전문가들이 삼성을 약체로 취급했어요.
얘기 너 약체로 꼽았죠. 예.
그런데 삼성을 케이티전에서 코너 선수를 선발로 해서 육 이닝 삼진 여덟 개 이 실점에 자책점 한 점 승리. 레예스 선수는 육 이닝 삼진 두 개 일 실점 일 자책점 승리. 두 경기 케이티를 우승 후보로 꼽는 케이티를 두 경기 싹 그냥 맛있게 먹었어요.
큰일 났어요.
어.
근데 죄송한데 큰일 났어요. <laughs> 제가 삼성 얘기할 거를 핸드폰에다 다 기록을 해놨는데 배터리가 방전이 됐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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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어. 어.
<laughs> 이걸 못 봐요. <laughs> 어떡하지?
빨리 외운 거 해.
아, 물론 어느 정도 <laughs> 있긴 있는데 와, 큰일 났다.
머릿속에 있잖아요. 어. 일단 그 얘기 먼저 하자. 우리 저 아담 사이즈의 김씨들, 김씨들.
아, 저는 삼성의 김씨천하 시대가 열렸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네.
또 김지찬 선수가 이 루 수비를 하면서 송구에 대한 부담감이 많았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런데 실수를 하고 실책을 하고 그것이 어떤 팀 승패에 영향을 끼치면서 김지찬 선수가 굉장히 위축됐던 시즌이 있었습니다.
네.
작년에도 그랬고.
네네.
그런데 올해 중견수로 출전을 하면서 수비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냈고요.
음.
자, 또 한 가지 주목할 거는 김영웅이라든가 김지찬이라든가 김성유라 김, 김현준 이 네 명의 선수들이 아주 젊은 선수들이에요.
음. 그렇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자기 밥그릇을 챙기기도 버거웠단, 힘들었단 말이에요.
네.
내 거 챙기기도 바빠갖고 남을 신경 쓸 수가 없었어.
네.
근데 이 네 명의 선수들이 동반 성장을 하면서 이제는 서로를 위로해주고 서, 어, 누군가가 힘들 때 실책을 했을 때 가서 어깨를 두드려줄 수 있는, 선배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이 네 명이 뭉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졌다라는 게 저는 무엇보다도 앞으로 삼성이 어, 지금보다 더 강해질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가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이즈는 좀 작은 선수라고 하더라도 이 선수들이 이제 마운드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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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운드에서 좀 놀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지.
예전에는 한 명이었는데 그 한 명이 못하면은 선배들의 눈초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아. 예, 예.
불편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김지찬은 내야에서 실책을 하면은 투수하고 가깝게 있잖아요.
그렇지.
불편하단 말이에요.
멀리 보내놓으니까 잘했구나.
그렇죠. <laughs>
아. 투수랑 눈이 안 마주치는구나.
자, 실책을 했는데 일루수하고도 눈을 마주쳐야 돼. 근데 유격수 선배 눈치도 보여. 근데 볼을 잡고 투수가 이렇게 돌아봤는데 자기를 보는 것 같아. 하, 미안해. 이 내가 눈을 어디다 둬야 되지? <laughs> 그런데 외에 가보니까 레프트도 멀리 있어, 라이트도 멀리 있어.
공식적으로 뒤에 있으니까 잘 안 보여.
그러니까 편한 거야. <laughs>
<laughs> 와, 또 그런. 아, 근데 이게 저희가 웃자고 하는 얘기 아니고요.
예.
실제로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으니까.
맞아. 맞아.
예.
우리 박진만 감독이 또 거기에 대해서까지 신경을 썼나?
그러니까 저는 박진만 감독이 내야 출신이잖아요.
지찬아 멀리 가라. 어.
한국을 대표하는 내야수였는데 김지찬을 충분히 만들 수도 있을 거라 봤거든요.
네네.
하지만 김지찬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장점, 달려야 되고 얘는 미친 듯이 휘저, 휘저어야 돼.
음. 음, 음, 음,
그래야 팀이 살아나. 득점률이 높아져.
음. 음.
그러면 잡는 거는 잘하니까 주력은 보장이 되니까 그래 나가서 뜬 공 마음껏 잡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땅볼은 지혁이 형한테 맡기고.
어, 정원님께서 엘도라도 부활과 함께 힘받은 듯.
<laughs>
기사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 응원가 하나 가져온 것으로 독일 법인까지 막 나서서 그걸 어렵게 가져왔다면서요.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공 만든 사람하고 뭐 아들도 다 이미 고인이 되셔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종열 단장님도 제가 뭔가 하고 있다는 걸 <laughs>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거 하나를 보더라도 자, 삼성이 더 강해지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뭐지?
그렇지.
내가 놓치고 있는 건 없을까? 이런 고민에서 시작이 된단 말이죠.
어, 그렇죠.
예.
예, 지하광님께서 올 시즌 야구 안 봄 농구가 훨 재밌네. 야구 안 본다는 사람이 지금 베이스볼 들어와서 지금 야구 얘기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뻥치고 있어.
자, 아까 키 얘기를 하셨지만 스카우터들도 자, 신인 선수들을 스카우트하는, 지명하는 스카우터들도 이 피지컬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예, 만약에 작은 선수를 뽑았어.
네. 아. 예. 중요하죠.
근데 못했어. 야, 작은 선수는 안 된다니까. 프로에서 백만 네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 작은 애들이 어떻게 버티냐.
음, 음.
이러한 고정관념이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있어요. 맞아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타구단에 비해서 야수들의 피지컬이 그렇게 막 뛰어나거나 강해 보이진 않아요. 어.
음.
하지만 김지찬이라든가 김성윤이라든가 김현준 보편 타당하게 그냥 보편적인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저런 선수들이 프로 야구에서 어떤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또 뛰어난 활약을 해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마야구 선수들이 만약에 야구는 잘하는데 키가 작아서 프로에 못 간다. 아, 나는 야구는 잘하지만 어, 피지컬이 약해갖고 프로에 못 갈 거야.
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저런 선수들이 그러한 아마추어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운동선수가 체격이 커서 나쁠 건 없어요. 그러나 크다고 다 잘하는 거 아니고 작다고 다 못한 거 아니거든요.
당연하죠.
내가 갖고 있는 몸을 어떻게 최대한 극대화시켜서 활용하느냐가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그 삼성이 아, 케이티를 잡으면서 기분 좋게, 진짜 기분 좋게 출발했어요. 강민호도 홈런 쳤죠?
아, 강민호가 건재해요.
어.
이십 대 때하고 지금하고 <laughs> 야구한 걸 보면 그냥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설렁설렁 하는 것도 똑같고.
음.
<laughs> 하지만 중요한 순간에서 승부사적 기질이 아직까지도 발휘되고 있고.
그러니까 어디가 맥인지 알아.
예, 자, 저는 코너 선수가 던지는 걸 보고 깜짝 놀란 게 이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에 pitch clock이 도입된다라는 거를 미리 예견한 투수예요.
음. 네.
템포 자체가 너무 빠르고 또 한 가지 퀵 동작에서 킥 동작에서 다리를 올리는 동작에서 슬라이드 스텝 그리고 릴리즈 포인트까지 오는 과정 자체가 <laughs> 너무 빠른 거, 순식간이야.
어, 빨라, 빨라. 맞아요. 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 케이티 타자들이 코너를 상대하면서 타이밍 싸움에서 전혀 타이밍을 잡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어느 시점에 출발을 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맨 처음에 타이밍이 계속 늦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코너가 던지는 구종을 제가 파악을 해보니 슬라이더, 커터성의 슬라이더가 백삼십에서 빠르게는 백삼십육까지 나오거든요.
음흠.
근데 그 궤적의 형성 자체가 홈플레이트를 통과하는 hitting 구간에서 빠르게 변한단 말이에요.
어.
굉장히 좋은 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진짜 본인의 인터벌 짧죠.
예. 네.
공격적으로 들어가죠. 말씀 주신 것처럼 작지만 빠른 변화가 생기지.
타자가 생각할 여유 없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도권 싸움에서 일단 투수가 잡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코너 선수가 피칭을 하는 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예전에 저희는 아날로그 세대잖아요.
예.
오락실이 있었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조이스틱으로 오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조이스틱으로 내가 어느 pinpoint를 잡아갖고 여기다 던져야지. 그러니까 조이스틱으로 컨트롤을 한 다음에 버튼을 눌러요. 조금 더 빼볼까? 근데 코너 선수가 그 슬라이더의 영점을, pinpoint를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자기가 컨트롤을 했다.
마치 조이스틱으로 게임하듯이.
전, 와, 저는 이 능력이 너무 놀라웠던 거예요. 예.
어, 어.
그 정도로 정교한 변화구, 어, 제구력을 가지고 있더라.
카이저님께서 그래서 mlb 전문가가 코너는 페디의 성공처럼 지금도 나이가 어리다. 다시 mlb 복귀도 가능하다고 본다.
어,
예. 그럼요. 이제 그런 선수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아마 코너도 그런 생각을 하고 던지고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레예스. 레, 레예스.
레스, 레이에스 육 이닝 삼진 두 개 잘 던졌어요.
<laughs> 예.
어쨌든 이게 야구가 강팀이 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를 평가하는 여러 가지 전력 요인 가운데 선발이 일단 원투펀치가 든든해야 되잖아.
아, 그럼요.
그죠?
당연하죠.
자, 삼성 한번 두 게임 가지고 저희가 속단하긴 이릅니다만 어쨌든 출발이 좋다는 건 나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제가 작년에 삼성 경기 리뷰를 하면서 삼성은 말도 안 되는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이런, 어, 멘트를 날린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laughs> 개막 이 연전에서도 정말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을 뒤엎는 파란을 만들어낸 삼성입니다.
그렇습니다. 예.